안녕하십니까, 착한 재교육 정원장입니다. 아, 오늘은 아, 좀 옛날 스타일인데 일명 지라시 커트라고 하는 outlayer, increase outlayer 층이 가장 많고요. 요즘엔 잘 안 하시지만 한때는 굉장히 유행했던 머리입니다. 그럼 유행이 또 오겠죠. 자, 이 outlayer 지라시 커트는 맨 밑에 기장은 그대로 두고 top의 길이가 굉장히 짧습니다. 그러니까 층이, 층이 뭐 보통 이, 삼 센티미터, 이십 센티미터, 삼십 센티미터 이게 요즘엔 잘 안 하시는 편인데, 자, 첫 번째 top에 있는 머리를 먼저 자릅니다. 그래서 여기에 기장을 뭐 한 내가 이십 센티미터 남겼다. 그럼 밑에 머리가 올라와도 어차피 안 잘리거든요. 이 머리들은 또 다 잘리겠죠. 그래서 top의 머리가 굉장히 짧게, 지금 얘가 이십 센티미터 빗인데 이십 센티미터로 제가 자르면 층이 얼마나 날까요? 이만큼 나는 거죠. 이만큼. 일로 떨어져도 이만큼. 그 머리가 굉장히 많이 뻗치고 shaggy한 느낌이 나는데, 자, 첫 번째, 원래는 제가 이쪽에 서서 자르는데 오늘은 동영상 촬영을 하다 보니까 제가 반대편에서 보여드릴게요. 첫 번째, 센터 백을 블로킹 없이 자릅니다. 레이어는 블로킹 없이 top에서부터 이십 센티미터를 남기고 이십 센티미터를 남기고 그대로 자를게요. 한 번 더 빗고, 자, 페이스 라인 쪽 그대로 일자로 자릅니다. 이때는 top보다 앞머리가 긴 상태입니다. 그래서 짧은 느낌은 좀 덜 들어요, 앞에서 보실 때. 자, 그럼 top에서 골든 포인트의 머리도 기본적으로 먼저 자를게요. 센터 백을 그대로 자릅니다. 그러면 지금 이거 모히칸 가이드라고 하거든요. 가운데만 먼저 자릅니다. 그러면 골든 포인트에서 백을 다시 백팔십 도 위로 들어서 끌려 나오지 않을 때까지 머리를 모두 자릅니다. 만약에 이분 머리가 긴 머리가 있으셨다면 이 머리가 여기까지 쫓아와서 잘리면 층이 무려 삼십 센티미터 이상 나는 커트거든요. 자, 센터를 잘랐습니다. 백팔십 도 위로. 그러면 옆에 서셔서 수평으로, 제가 그쪽에 서 있어야 되는데 수평으로 밀어 올리는 커트죠. top으로 밀어 올려서 자르시고, 그 다음 섹션도 수평으로 밀어 올려서 자르시고. 쉽게 말씀드리면 손님을 거꾸로 매달아 놓은 거죠. 지금 거꾸로 매달아 놓은 채로 뚝 자르고 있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근데 매달을 수가 없으니 들긴 드는데 모두 센터, 센터 가이드로 모읍니다. 이게 inversion, 모두 inversion, 센터로 모아서. 자, 이때 이제 주의하실 게 뭐냐. 여기 남았거든요. 이 머리를 들어서 가운데로 모아줬는데, 센터로 모아주셨는데 얘가 여기서 잘리면 얘가 잘리는 거죠. 그래서 지금 보이시는 이 머리가 잘리면 안 되니까 끌어당겨 주셔서 커트를 해야 됩니다. 자, 보시죠? 그냥 자르지 마시고, 자, 맨 마지막 엔드 라인 자를 때 이거 자르면 여기 잘려요. 그래서 들어서 저 있는 쪽으로 반대로 밀어야만 이 기장을 살려준 채로 이 아웃라인이 살아있겠죠. 그리고 얘가 층이 지금 보시다시피 엄청나게 많이 납니다. 그러면 top에서 기준을 잡았고, 자, horizontal로 수평으로 모두 가운데로 모아서 잘랐습니다. 그럼 뒤통수는 제가 아까 센터에서 백팔십 도를 들어서 잘랐어요. 크라운을. 뒤통수는 가로로 자르시기가 되게 힘들어요. 그래서 뒤통수 쪽은 vertical, vertical로 top에서 버티컬로 나누시고 얘네를 끌어당겨서 들어 올립니다. 이거 잘 생각하셔야 돼요. 뭐라고요? 버티컬로 잡았어. 그런데 들어 올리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들어 올려서 모으든지 모아서 들어 올리시든지. 근데 모아서 들어 올리는 게 쉽겠죠. 그럼 왜 그러지? 왜 모았죠? 여기는 A라인 층으로 만들고 있는 거죠. 그 이유는 여기가 파먹으면 안 되니까. 이대로 들어가지고 이게 잘리면 기장이 잘리니까 안 잘리려고 끌어당기고 있는 겁니다. 자, 버티컬로 다시 잡아서 끌어당겨서 올려. 그러면 top으로 모아서, 자, 버티컬로 다시 crown top 쪽으로 쭉 끌어 모아서 잘린 머리가 없으면 정확하게 커팅이 된 겁니다. 그래야만 이 아웃라인이 살아있고 층은 이제 엄청나게 많죠. 여기 층 여기 있으니까. 반대편도 똑같이 진행을 하고, 그러면 이 밑에는 여기랑 여기서 레이어 자르실 때 이걸 이렇게 걷어내면 안 됩니다. 얘가 기준이지 얘가 기준이 아니니까 레이어는 블로킹이 없습니다. 그럼 얘는 어떻게 하죠? 다시 밑에까지 잡아서 top으로 들어 올리죠. 그럼 여기도 버티컬 아래까지 쭉 잡으셔서 top으로 들어 올려서 쭉 모아서 없어요. 아래쪽은 지금 자를 머리가 없지만 롱 머리라면 이렇게 끌려와서 지금 제가 미들 존 자르는 거예요. 중간 모아서 듭니다.
좀 현재 자를게요. 그러면 이 머리의 층은 옆에서 보실 때 이렇게 똑바로 자른 거거든요. 여기가 짧고 길고 깁니다. 그래서 옆에서 보시면 얘는 어떤 느낌이냐 하면 층이 엄청나게 많은데 이제 층이 이렇게 A라인으로 흐르는 모양이 만들어지고, 이게 어떻게 보면 굉장히 가벼운 느낌의 허쉬 스타일이 되는 거죠. 옛날에는 shaggy 스타일이라고 했고, 이건 굉장히 소프트한 허쉬 머리가 만들어집니다. 제가 반대편 자르고 드라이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자, 그 일명 지라시 커트, 아, 아웃 레이어 이제 완성이 됐는데요. 이 아웃 레이어에서 특징이 하나 있습니다. 그라데이션 원랭스 얘네들은 내려 잘랐으니까 각도가 다 내려서 드라이를 하는데, 이 머리는 top에서부터 다 잘랐어요. 그래서 사실상 지금은 아니지만 예전에는 저희들이 스텝 생활할 때 top부터 원장님들이 드라이를 하셨죠. 제가 아까 드라이 사진을, 드라이 동영상을 보시면 제가 시작할 때 top부터 드라이를 합니다. 그래서 말아요. 백팔십 도 말아놓고 뜨거운 바람, 찬바람을 주고 나서 스태프들이 이걸 잡고 있었죠, 옛날에. 근데 지금은 그렇게 할 수가 없으니까 위에서부터 드라이를 하시면 이걸 핀셋 처리를 해야 되거든요. 그리고 여기도 또 백팔십 도 들어서 제가 드라이 마무리해서 또 핀셋 처리하고, 이러면 이제 컬이 풀리니까, 아, 각도는 들어서 하되 드라이는 밑에서부터 하셔도 상관이 없습니다. 뒷모습도 보여드릴게요. 이건 진짜 shaggy한 스타일이고, 어떻게 보면 굉장히 shaggy하고 굉장히 얇은 허쉬 레이어처럼 보이죠. 지라시 아웃 레이어 뒷모습, 그 다음에 사이드 앞모습까지 그대로 넘겼고, 제가 귀 고객님들 마무리 하실 때는 뒤에서 머리를 이렇게 앞쪽으로 선생님들이 빼주시겠죠. 이건 이제 에센스 살짝 발라주시면 마무리가 됩니다.
자, 오늘은 굉장히 샤기한 지라시 컷, 아웃 레이어 컷을 소개해 드렸고요. 오늘은 여기까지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착한 재교육 정원장입니다.